제작진 사실 아니다. 전담 변호사를 두는 등 상생환경 조성하겠다. MBC 리얼스토리 눈 서울연합뉴스 윤고은 기자. 한국독립PD협회가 몰래카메라로 논란이 된 MBC TV 리얼스토리 눈에 대해 모든 책임을 외주 제작사에 전가하는 갑질을 하고 있다고 주장했다. 독립PD협회는 1일 상암동 MBC 사옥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리얼스토리 눈의 책임 프로듀서가 모든 제작 과정을 사전에 보고받고 검증했으면서도 문제가 불거지자 외주 제작사와 독립 PD에게 책임을 전가하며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다고 비난했다. 리얼스토리 눈은 지난달 24일 배우 송선미의 남편 사망사건을 다루면서 빈소를 몰래 카메라로 촬영해 방송한 게 과잉 취재라는 비난을 받았다. 그러자 MBC는 문제 장면을 다시 보기에서 삭제하면서 리얼스토리 눈은 외주 제작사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장례식장 영상을 담은 과정을 확인 중이라고 밝혔다. 독립PD협회는 2016년 리얼스토리 눈이 교정시설의 재소자를 몰래 카메라로 촬영해 방송한 후 이를 촬영한 독립 PD 4명이 벌금형을 선고받은 것도 거론하며 담당 책임 프로듀서는 당시에도 모든 책임을 독립 PD들에게 전가하고 본인은 모르는 일이라고 잡아뗐다고 주장했다. 이에 대해 리얼스토리 눈 제작진은